안녕하세요. 2024-25년 총재 이충환입니다. 스테파니 얼칙 RI 회장님은 올랜도 국제협의회에서 The Magic of Rotary, 기적을 이루는 로타리라는 테마를 발표하셨습니다.
제3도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금년 표어는 바로 기적을 이루는 로타리입니다.
3700 지구의 새로운 기적을 이루는 한 해가 되기 위하여 여러분들과 함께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로타리는 문제 해결에 앞장서는 140만여 이웃과 친구들의 글로벌 연결망입니다. 우리 회원들은 다 함께 힘을 합하여 지구촌과 지역사회, 그리고 우리 자신에게 창조적 변화를 끊임없이 실천하는 그런 세상을 꿈꿉니다. 진정한 비전과 꾸준한 노력이 있어야만 현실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실천에 나서는 사람들인 로타리 회원들은 110년이 넘도록 열정과 에너지, 창의력과 지혜를 발휘해 세계 각지에서 긴급한 과제에 대처하는 프로젝트를 실시해왔습니다. 우리는 문해력, 평화, 식수, 보건을 아우르는 다양한 방면에서 더 나은 세상을 만들어 갑니다. 그리고 끝까지 노력을 늦추지 않습니다.
세상의 가장 고질적인 문제들을 해결하는 것은 우리 모두의 책임이라는 것이 로타리 회원들의 신념입니다. 우리는 4만 6천여 개의 클럽을 통해 평화 증진, 질병 퇴치, 깨끗한 물 공급 및 위생 개선, 모자보건 향상, 교육 지원, 지역 경제 활성화, 환경 보존, 로타리의 재해구호 활동에 힘써 나갑니다. 우리의 사명은 사업, 직업, 지역사회 리더 간의 연결을 통해 타인에게 봉사하고 정직을 추구하며 세계적 이해와 친선 그리고 평화를 증진합니다. 사람들을 연결하여 세상에 지속력 있는 변화를 일으키기 위해 노력하는 글로벌 단체인 로타리는 다양성을 중요시하며 민족, 연령, 인종, 피부색, 능력, 종교, 사회적 경제 능력, 문화, 성별, 성적 지향, 성정체성 등에 관계없이 공정하게 바라보며 모든 배경을 가진 사람들의 기여를 장려하며 존중하고 포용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대구 동광 로타리 클럽 2024-25년도 회장 안정주입니다. 아직도 우리 주변에는 로타리의 도움의 손길이 필요한 이웃이 많습니다. 봉사의 손길이 미치지 못하는 이웃을 위하여 로타리의 봉사정신을 전하며 작은 도움이나 전할까 합니다. 3700지구 로타리안 여러분, 대구 동광 로타리 클럽의 봉사활동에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지구는 차갑게, 봉사는 뜨겁게, 로타리는 즐겁게.
우리는 실천하는 사람들입니다. 많은 영감과 뜨거운 열정을 담아 단 한 번밖에 없는 다시 돌아오지 않은 회기에 각 클럽 회장, 총무님, 3700지구 지도자들과 함께 모든 것을 솔선수범하겠습니다.
세상을 변화시키는 데 필요한 사람은 위대한 사람도 특별한 사람도 아닙니다. 초아의 봉사를 실현하기 위해 노력하는 바로 당신입니다. 우리가 꿈꾸는 세상은 다 함께 힘을 모아 지구촌과 지역사회 그리고 우리 자신을 위한 지속력 있는 변화를 실천하는 그런 세상입니다.